안마의자에서 엑스박스 패드, 모바일 게임으로 PC, SW, XB 게임을 즐기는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다양한 플랫폼에서 게임을 즐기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조이스틱으로 더욱 즐거운 모바일 게임을 경험하세요. 25% 할인된 가격 4,500원에 만나보세요. 6,000원의 가치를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PC, 모바일, 스팀 게임을 더욱 즐겁게 엑스박스 360 패드로 환상적인 게임 경험을 누려보세요. 뛰어난 호환성으로 피파, 디아블로4 등 어떤 게임이든 완벽하게 컨트롤 가능합니다. 지금 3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니녹스 블루샤크 트리거 조이스틱으로 모바일 게임을 더욱 즐겁게 7,390원의 좌우 세트 구성으로 쾌적한 게임 환경을 경험하세요. 손쉽게 몰입감을 높여 승리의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게임을 더욱 즐겁게 15% 할인된 태블릿 게임패드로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만나보세요. 15,900원에 득템하고 짜릿한 승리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로코코 스타일의 아름다운 디자인과 무선 연결의 편리함을 갖춘 Paradoma 게임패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닌텐도스위치, PC, 스마트폰까지 호환되며 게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40% 할인된 가격으로.